청와대 의문의 화재가 날 가능성이 높네.
아.
서버실에서.
예.
그런 측면에서 반드시 법원에서 유죄를 판결받기 위해서는 또는 특검이 최종적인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진술에 의한 것보다도 사실은 이 증거를 찾아야 되는데
예.
음.
그 증거를 찾지 못하는 거고, 두 번째로 이들이 아무리 지웠다 하더라도 지웠다는 흔적이 있기 때문에 그 흔적만으로도 유죄를 또는 불리한 진술을 법원에서 받아낼 수 우리가 있단 말이에요. 특검 측에서.
아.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형식적으로라도 해야 돼요. 하지 않으면 굉장히 법정에서 지루한 공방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증거는 안 나올지라도 증거가 있었을 것 같은 자리가 비었다.
그렇죠, 이제.
음.
내지는 공문이 며칠치가 다 없어졌다.
<clears throat>
뭐 이런 류의.
음.
자, 한번 예를 들어봅시다. 안종범 수첩을 안종범 실무진이 갖다 바친 겁니다. 갖다 바쳤는데 갖다 바친 이유는 자기의 형량을 줄이기 위한 목적이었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렇겠죠.
그러면 박근혜 입장에서 안종범 입장에서는 회유했다. 저 증거 인정 못한다. 이렇게 해버릴 경우 지루한 또 왜 그거를 예를 들어 인정 못한다고 한다면 검찰 측이 다시 이 안종범 수첩이 왜 증거로 효력이 있는지를 또 설명해야 돼요.
증거 효력이 있느냐.
지루하게 법정에서 공식적으로 이 다 보는 앞에서 양측이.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나 오래 걸리고 지루하게 시간이 이 될 가능성이 있어서 상당히 어려움이 처해 있는 거죠.
네, 여기서 잠깐만요. 헌재 분위기를 제가 믿을 만한 소식통에서 전해드린 게 있는데 오 대 이 대 일이래요. 현재 분위기.
헐.
허리죠.
어.
그러니까 제가 우려했던 내용이 지금 드러난 거죠.
야, 씨. 사, 삼이나 있네. 삼이나? 어?
그러니까 하나는 이제 아직 정하지 못한 사람이고 확실하게 탄핵을 반대하는 헌재 재판관이 두 명이 있다는 뜻이죠.
음. 음.
둘이나?
야, 그러면 칠 인 체제가 되면은 정말 큰 문제네.
야.
그냥 나가리 되는 거죠.
어. 헐.
그러니까 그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거기서 나오는 소식들과 정치인들 나름대로의 그 사람들 성향 분석과 다 해봤을 때 확실하게 반대할 수 있는 사람이 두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믿고 저러는구나. 음. 음. 야.
그러면 헌재에서 탄핵이 기각돼 버립니다.
어쩌자는 거야.
그래서 오늘 나온 여러 가지 이야기들 중에 뭐가 있었냐면은 헌재에서 어떤 결정을 하더라도 정치인들 대선 주자들이 승복하자는 그걸 제안한 놈들이 있어요.
음. 음.
지금 새누리당 쪽에서.
음.
야, 꼼꼼하네.
아.
아, 지금.
그러니까 제가 우려했던 게 이제 계속 우리 방송에서 제가 우려했던 게 이런 건데, 사실은 이 한 명이 있잖아요.
<laughs> 음. 음.
한 명은 반드시 반대를 하는 겁니다. 기각이든 인용이든. 왜 그런지 아세요?
아, 원래 그런가요?
예, 소수 의견을 헌재가 반영하게 돼 있어요, 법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한 명이 무슨 찬성했다 반대했다 다르게 나가잖아요. 그거는 헌재가 반드시 이 판결문에 삽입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 그게 바로 반대의 소수의 입장을 반드시 반영하게 돼 있습니다, 법으로.
그렇기 때문에 한 명은 빼놓더라도 이 두 명이 문제인 거잖아요. 어차피 여덟 명이라도 한 명은 반대해요. 일곱 명이라 해도 한 명이 반대하고 그것 때문에 그렇거든요. 소수 의견, 만약에 소수 의견을 내지 않으면요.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공평하지 못했다, 공정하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해 버린단 말이에요. 상대가 불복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소수 의견을 반드시 내고 통진당 해산 때도 한 명이 나왔던 이유가 우리 편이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소수 의견을 반드시 반대 의견을 내게 돼 있기 때문에 한 거죠. 그렇다고 친다면 지금 제가 아까 박사모 집회가 제가 솔직히 말하면 이만이 넘은 것 같아요. 네, 제 느낌으로.
백만이라며.
<clears throat> 아니, 실제 실인원이 제가 가봤더니 적어도 듬성듬성은 됐지만 서울광장과 대한문 앞을 쭉 이렇게 제 경험상으로 봤더니 그게 꽉 채우면 삼만에서 사만이거든요.
음, 음. 대한문 앞, 음. 음.
헐널하게 이렇게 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이만에서 만 오천 정도 보는데요. 실제로 이런 수치가 헌재나 청와대 보고될 때는 거의 몇십만으로 보고가 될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면 헌재가 오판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우려하는 거예요.
음.
이들이 또 헌재로 몰려갈 때는 상당히 한 만 명 정도가 몰려가거든요. 그러니까 헌재가 볼 때는 굉장히 어, 이 여론이 장난 아니네?
어, 무시 못하는데? 뭐 이런 거.
무시 못하는데 이렇게 오판할 수도 있다는 게 굉장히 두려운 거고, 그러면서 지금은 괜찮지만 헌재가 판결을 낼 즈음 해서 북한에서 미사일 한 방 쏘고 막 이렇게 분위기 조성하면 상당히 어려운 판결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음. 아이고.
토요일 날 밤에 광화문에 있는데 경찰관들이 엄청 많이 늘었더라고요. 예전에는 사람이 많으니까 아예 정각 앞이나 세월호 텐트 있는 이쪽 안에는 경찰관들이 아예 없었어요.
음.
밀려나가지고.
음.
근데 이제는 듬성듬성 그 코너에 경찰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 그만큼 이제 뭔가 양 같은 그 평화로운 시위대들한테 저기가 어, 아, 도발이 아니라 믿음이 생긴 거지.
도발?
안 때리겠구나 하는 <laughs> 믿음이.
아.
근데 거기서 걸어서 이제 빠져나가느라고 가는데 헌재 앞에 가니까 없어졌던 경찰들이 어마어마하게 그 안에 버스가 똘똘 감싸고 청와대 막듯이 헌재를 똘똘 감싸고 있는 거야.
우르르 나오지, 우르르. 어. 예.
나 깜짝 놀랐어. 그래서 처음에 아니 여기 왜 이래? 어이 뭐 안 가 있어? 사가야? 그래갖고 오지가 뭐 학원 그 주차장 같은 데 있잖아. 그 안에 경찰 사단들이 한 열, 열 명이 한 이십 명, 한 이천 명 갖고 온 애들이 쫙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아니 아저씨 여기 학원 지켜요?
음.
근데 아니래. <laughs> 학원 지키는 거 아니래. 내가 보기에 이 광화문 지키는 숫자 열 배 이상은 헌재 주변에다 풀어놓은 거야.
아.
근데 그렇게 제가 이제 우려했던 거 뭐냐면 최근에 제가 그 공중파하고 조중동에 굉장히 민감해 있어요. 그래서 매일 들어가 보거든요. 토요일 집회 있고 나서 열두 시 공공공 분에 체크를 해봤어요. 어떻게 했냐면 조선일보와 중앙일보, 동아일보, 에스비에스, 엠비씨, 케이비에스 메인 화면 꼭지 기사를 검색을 해봤는데요. 촛불 뉴스는 단 한 건도 안 나왔습니다.
예, 전국에 사십이만 오천 명이 모였고 굉장히 몇 시간 동안 했었는데 어, 저희 촛불 시민 집회는 열두 시 공공까지, 그 이후에는 좀 모르겠어요. 근데 예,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에스비에스, 엠비씨, 케이비에스에 꼭지 기사로 한 장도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한 기사도. 이게 바로 무언가 누군가가 반란을 꾀하고 있다. 저는 이게 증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예.
음.
것처럼 와이티엔 그때 제가 봤던 뉴스가 한 일곱 시쯤이었는데
예, 예.
음.
박근혜 탄핵 반대하는 집회와 우리들의 촛불 집회를 화면으로도 그렇게 말도 안 되게 잡아줬지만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듯이 단신 처리하는 거 있잖아요.
음.
내용을 깊이 전달하는 게 아니라 딱 누군가가 그림 봤을 때는 친박 집회가 엄청 많은 것처럼만 보여주고 그냥 스르르 지나가 버리더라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그 시간대에 그 촛불 집회에 대한 뉴스를 아예 전하지 않았어요.
음.
음.
그러니까 잘 모르는 사람들, 지방에 사시는 분들이나 서울에 살아도 이쪽 분위기에 잘 모르시는 분들 또는 다음 같은 포털을 이용하지 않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세상이 조용해진 거예요, 지금.
그렇죠. 조용한 거죠.
어.
그런데 저희가 토요일 날 조사된 바로는 육십 곳에서 동시에 촛불이 켜졌다는 거예요. 이 엄청난, 어, 시민들의 분노들을 공중파와 주요 매체들이 다뤄주지 않았다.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시민들이 왕따 당하는 거야. 어느 순간인가부터 백만이 못 됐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그들 본성으로 돌아가는 거죠. 어, 음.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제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언론에서 크게 안 다뤄요. 하도 이슈들이 많고 뭐 고영태가 최순실을 법정에서 만난다네 하는데 지금 청와대에서 나온 것 중에요. 세월호 일곱 시간 행적에 대해서 새롭게 <laughs> 증거를 보충해가지고 내놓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자료로 가름하겠다 이렇게.
그랬더니 실시간 검색어로 가름이 막 올라오더라고.
어.
<laughs>
그러니까 그들은 뭐 세월호 일곱 시간에 대해서 온갖 쉴드를 치려고 했고 다른 어떤 것들을 동원해서 그 시간에 무엇을 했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엄청 노력했지만 증거를 새로 만들 수가 없었던 거죠.
어.
간단히 말하면 부작위가 증명되는 순간이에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 우리 국민, 생태 같은 국민이 삼백사 명이 죽게 되는 그 원인을 제공한 그 상태가 현재 지금 가장 중요한 탄핵의 요건일 수도 있는 바로 그 문제 말이에요.
그러니까 추가, 추가 해명 자료 열두 페이지의 의견을 다시 제출을 했는데 수정해서 다른 사안들은 굉장히 지능적으로 했습니다. 예를 들면 변호사가 굉장히 이제 작성해 준 걸로 판단돼요. 예를 들면 K미르 같은 경우 나는 모르는 사실이고 안종범, 아니 정호성이 주도하에 만들었다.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블랙리스트도 어, 나는 전혀 몰랐고 어, 비서실에서 어, 했던 것 같다라고 조목조목 반박을 한 반면에 세월호 일곱 시만, 일곱 시간만큼은 가름했다라거든요. 그러면 첫 번째 의견서에서는 존나 열심히 했다 이거, 이거잖아요. 첫 번째 의견서 기억나세요? 자기는 존나 열심히 했다.
그렇죠.
예.
할 수 있는 한 모든 저기를 다 했다고 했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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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고 할 건 다 했다고 한다는 거죠.
음.
그걸로 가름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거짓말도 못 한다는 겁니다. 이제 왜냐하면 거짓말을 하면 그게 뽀록이 나버리니까 다 밝혀졌고 자기들이 청와대 해명을 내놨죠.
<laughs> 만들어낼 말이 없는 거야. 어.
그리고 일 차 답변서에 했죠. 근데 여기서 추가하면 그게 이제 거짓말이 들통이 나기 때문에 그냥 가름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사건이 막 논쟁이 됐을 때 자기들이 거기에 대해서 증명해 보이겠다라고 큰 소리를 엄청 쳤었어요.
음.
내놓을 게 없는 거지. 다시 말씀드리지만 미용사 부분 같은 거 진보 언론에서 엄청나게 열심히 찾아가지고 냈는데 그게 사실이라고 할지라도 그 전체적인 흐름에서 보면은 박근혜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것을 그렇지 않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수도 없이 많은 것들이 등장했잖아요.
음.
아니면 이제 그게 사실은 지금 다 거짓말로 들통나는 거 아닙니까? 그 밥 요리사, 요리사 증언이나 미용실 원장의 사실 거짓말로 드러났어요.
음.
미장원 같은 경우 한 시에 들어갔다고 했잖아요. 근데 해명자리에 보면 열 시에 도착했다고 하잖아요. 이건 말이 틀린 겁니다, 아직은.
그러니까 오전에 한 번 들어갔고 또 오후에 또 들어갔다 이러거든요.
그렇죠. 예, 예. 음, 음.
하루에 머리를 두 번 만졌다는 <laughs> 얘기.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꼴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증거도 신빙성이 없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제 밥도 뭐 비우고 내놨다 이렇게 얘기한 건데 그것도 지금 신빙성 없지 않습니까?
음.
음.
자, 뭐 근데 불안불안하긴 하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 숫자를 들으면 순간 헉 뭐 이렇게 되긴 되는데 그 말이 맞았던 것 같아요. 일월 말 탄핵 결정이 됐어야 돼. 시간이 너무 계속 delay가 되면은 그들도 사람인지라 흔들리고요. 눈치 봐야 되고 그리고 국민들 입장에서도 이제 착한 국민들이라 탄핵 헌재로 갔으니까 기다려 보지 않은 그런 심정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탄핵이 기각되면 나올 수 있는 그 상상을 해보고 싶지가 않아요. 무슨 일이 벌어질 것인가. 실제로 그러면 아마 계엄령까지 나 이야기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분노한 국민들이 길거리로 쏟아져 나오고. 근데 왜 당신네들은 헌재라고 하는 그 헌법기관이 한 결정을 받아들이지 못하느냐. 그래서
왜 이 탈법적인 초법적인 짓거리를 벌이려고 하느냐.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헌재에서 만약에 재판 결과가 기각으로 나오더라도 대선 후보들은 꼼짝 못하게 만들어 놓고요. 선동할 사람도 없는 거예요. 정당들은 내가 보기에는 올스톱 돼요. 그 상태가 되면. 정당들이 좀 섣불리 움직이면 불복한다고 할까 봐. 그러면 국민들 이제 화가 나가지고 지금까지 뭐 천 몇만 모으면서도 거의 없었던 비폭력이 폭력으로 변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계엄령 때린다고요. 그런 시나리오대로 가려고 하는 게 아닌지는 우려를 한번 해.
예, 파국, 예, 파국으로 가는 게 좋겠죠. 박근혜 씨가 최고. 그러니까 이 김기춘 하나만 보면요. 김기춘이 평생에 저질러 온 악행들, 그 악행들이 현대사와는 비슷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 오래된 칠십 년 적폐들을 청산하는데 워낙 검찰도 썩어 있고 법원도 썩어 있고 온갖 관료들이 상층부에 다 썩어 있지 않습니까? 오로지 정치인들이 반국가적 행위를 서슴지 않게 하고 있어요. 이런 나라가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저는 기각되면 대통령직을 계속 하고 안 하고 보다도 이 사회가 얼마만큼 분열되고 갈등되고 또는 박근혜가 저질렀던 온갖 범죄들이 정당화돼 버리는 이런 사회가 난 더 무섭다는 겁니다. 대통령직 몇 개월 더 하고 못하고는 차후 문제예요. 근데 이명박 때 붕괴된 우리 사회 법치국가가 박근혜 정부 사 년 동안에 완전히 붕괴됐다고 보는 거잖아요. 이 붕괴된 사회가 연속성을 가져버리는 거예요, 지금. 이거에 대해서 이 나라가 어떻게 지금 극복할 수 있는 거죠? 극복할 수 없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박근혜나 그 무리들, 친일파 이십, 삼 세대와 재벌들, 그리고 자본가 이십, 삼 세대들이 반격을 할 거란 말이에요.
음.
그리고 이 불합리한 것들을 법으로 안착시키려고 노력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사회보다도 훨씬 더 후퇴해버리는 진짜 개 같은 사회가 되는데, 저는 제가 화가 난 건 뭐냐면 솔직히 이번 기회에 얘기 좀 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주변에 물어봤더니요. 이백삼십이만 천만이 나왔던 분들이 일상으로 돌아가면서 사는 말이 적어도 헌재만은 신뢰를 하고 있더라고요. 선관위 신뢰도가 얼마나 높았는지 아십니까? 지금 선관위 신뢰하는 데 있습니까? 헌재 신뢰에서 지금 헌재가 어떤 행위를 했나요? 도저히 민주사회에서 있을 수 없는 정당을 해산했어요. 그 헌재를 믿고 안 나와요? 저는 이거가 우리 국민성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싸움에도요, 끝판에 뚝심이 있어야 이기는 거거든요. 처음에 싸움 잘해놓고 나중에 뚝심이 없으면 그냥 져요. 이게 저는 적어도 이월, 삼월 달까지는 좀 뚝심 있게 나와줘야 된다.
저분 또 빡치셨네.
아니,
아,
그러실 필요는 없고요.
아니 제가 불안해서 그래요.
아니 근데 아니 아니 저는 저 빡침도 이해를 하고요.